네, 이번 영상은 유일 팔찌 그리고 영웅 팔찌, 영웅의 루드라의 무기까지 얻을 수 있는 루드라 공략입니다. 정말 좋은 장비, 최종의 장비를 얻을 수 있는 루드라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꼭 도전을 하셔야 되는 던전이고요. 1넴에서 상자 8개, 2넴에서 상자 8개, 그렇게 해서 1, 2넴을 클리어를 하시게 되면 2개씩 얻으실 수 있고요. 두 번의 도전을 하시게 되면 총 4개의 상자를 얻으실 수가 있으십니다. 거기서도 유일 팔찌를 얻으신 분이 나올 정도로 지금 1, 2넴을 클리어를 하는 게 좋고 당연히 3넴도 클리어하는 게 좋습니다. 이번 영상에서 루드라 1, 2넴을 클리어하는 방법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루드라의 준비물을 먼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좀 더 세게 때릴 수 있는 상급 봉헌석, 그 다음에 멜라주스 같은 경우에는 행동력의 자연회복 때문에 좋습니다. 공격이 조금 더 필요하시게 되면 명중과 공격이 올라가는 킬리구이, 그 다음에 공격력과 방어력이 올라가는 쿠쿠르 고기튀김을 추천드립니다. 위험할 때를 대비를 해가지고 물약 같은 경우에도 한 단계 위로 만들어주시면 좋고요. 상급 생명의 물약, 그 다음에 바로 회복할 수 있는 상급 생명의 비약 준비해주세요. 1넴에서는 폭탄 패턴이 핵심이에요. 쭉 한번 보여드리면서 말씀을 드릴 거기도 하지만 미리 말씀을 드리자고 하면 이게 시계 시침 패턴 이후에 쭉 발생을 합니다. 해당자는 시계 방향으로 게이지가 차고 9시 정도부터 콜을 해주셔야 됩니다. 네, 폭탄 이제 준비해달라. 그 다음에 이제 숫자가 캐릭터에 뜨게 되는데 5, 4, 3, 2, 1 이렇게 콜을 하시면서 팀원한테 옮겨주셔야 돼요. 해당자가 죽거나 옮기지 못하게 되면 폭탄이 터지고 그 밑에 장판이 생기게 되는데 장판의 크기가 또 크기도 하고요. 그 지역에는 도트딜이 들어가기 때문에 패턴을 회피를 하거나 딜을 하기가 좀 힘듭니다. 이 폭탄이 세 번이 터지면 전멸기가 발생을 해요. 네, 이렇게 하고 이제 패턴의 순서 같은 경우에는 딜에 따라 달라질 수 있다는 점. 그리고 루드라에서는 치유성이 정말 중요하기 때문에 딜을 적게 넣어도 괜찮으니까 안전하게 하는 게 제일 중요하고요. 무적 같은 경우에도 치유가 위험할 때 쓰셔야 됩니다. 스티그마 추천드리는 거는 부활의 10레벨, 부활 후에 파티원이 3초가 무적이 되고요. 그 다음 구원, 이게 무적입니다. 15레벨 찍게 되면 나랑 피가 적은 파티원이 같이 무적이 돼요. 처음의 패턴은 거의 똑같이 나와요. 그래서 처음에는 멀리 있는 사람한테 검기를 날리고 그 다음에 좀 기다렸다가 때리죠. 강공이기 때문에 이거는 꼭 피해 주셔야 됩니다. 2타 나오게 되고요. 십자가 나옵니다. 여기 때 늘무가 있으면 딜하는 모습 보일 수가 있습니다. 네, 요렇게 이제 또 이제 두 번 때리고 텔포를 한 다음에 네, 요렇게 때린 것도 준비를 하셔야 됩니다. 보통 후방에 있는 사람이 때려요. 그리고 다음으로는 이제 시계 시침 패턴인데요. 이거는 앞에서 피하려 하지 마시고 해당자를 쭉 뒤로 가신 다음에 해주시면 좀 편하게 피하실 수가 있으십니다. 그때까지 안전구역을 6시에 무조건 생겨나게 되니까 거기서 좀 버텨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큰 강공은 절대 맞으시면 안 됩니다. 회피나 이제 막기로 하시는 거. 지금 보시면 보라색 기운이 들어오거든요. 이게 폭탄이 들어오는 겁니다. 폭탄 아까 전에 말씀을 드렸다시피 이제 12시간이 다 차게 되면 터지게 되고요. 지금은 이제 빨간 링 패턴인데 딜 때문에 넘어간 모습입니다. 어차피 후반에 나오기 때문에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네, 이렇게 텔포하는 거 반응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반피 정도가 되면 이렇게 흩어지게 돼요. 사방으로 흩어지게 되고 이게 원형으로 해서 세 번이 나오게 됩니다. 하나, 둘, 셋. 시계 방향으로 돌아가는 패턴이 하나 나오고요. 시계 방향으로 쭉 돌아가게 되고, 이때도 생각을 하셔야 되는 게 뭐냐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1네임에서는 가장 중요한 게 뭐다? 폭탄이다. 근데 타이밍 자체가 지금 조금 어긋나 버린 상황이긴 했어요. 지금 3초가 남았는데 이걸 받아줄 사람이 너무 멀리 있잖아요. 이거는 어쩔 수가 없는 부분이긴 합니다. 최대한 빨리 와봤지만 이렇게 못 받아주는 모습이고요. 이제 두 번째의 링이 돌아가게 되죠. 그리고 이 패턴 같은 경우에는 시작하자마자 어글자가 있는데 여러분 대육수에서 보시다시피 여기로 모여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끝날 때는 다 같이 모여야지 데미지가 안 있고요. 네, 이런 다음에 이제 보통 십자가 가르는 패턴이 나오게 될 수 있기 때문에 딜이 부족하면 좀 후에 나올 수 있어요. 요거 다음에 이제 점프를 합니다. 폭탄을 먼저 넣을 수도 있어요. 폭탄이 없으면 폭탄을 먼저 놓고 그 다음에 점프를 한 다음에 멀리 있으면, 어글자가 멀리 있으면 검기 날리고요. 아니면 이제 이렇게 평타 두 번을 칩니다. 그 다음으로는 똥이 떨어지는데 바크론의 공중섬 하는 것처럼 천천히 한 방향으로 이렇게 장판을 조금 몰아주시면 좋아요. 그 다음에 십자가 패턴 나오고 그 다음에 이제 반원 패턴이 나올 수 있거든요. 그 와중에 이제 폭탄을 또 같이 해주시고 캐릭터를 완전히 이렇게 겹쳐 주셔야 됩니다. 지금부터 살짝 덜 겹친 상태이긴 한데 지금 폭탄이 이제 돌아가고 있죠. 그리고 밑에 장판이 깔려있기 때문에 조심하셔야 됩니다. 네, 이런 식으로 이제 막기를 통해서 레이저 패턴을 건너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거는 제가 했을 때 표본을 한번 보여드리는 건데, 장판이 이 뒤쪽에 있는 상황이잖아요. 여기서 딜을 할 때 뒤로 가는 걸 조심하셔야 됩니다. 이거를 놓치시게 되면 이게 죽는 장면이 나올 거예요. 근들 같은 경우에는 이거를 충분히 생각을 하고 진행을 해주셔야 되고, 만약에 이제 이렇게 그로기 기술이 나온다 하더라도 폭탄을 가진 어글자가 장판 위에서 죽어버리게 되면 위험합니다. 그리고 이거는 또 하나의 예시로 한번 보여드리는 건데요. 지금 딜에 따라서 패턴의 순서가 바뀔 수 있다는 점을 항상 생각을 하셔야 돼요. 이렇게 모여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강공이 나올 수 있습니다. 요거는 꼭 생각을 하시고 이제 회피를 해서 빼실 준비를 하시면 좋고요. 그리고 이제 파티의 딜량에 따라서 패턴이 달라지는 이유가, 이 다음에 이제 아까 전에 봤던 영상 같은 경우에는 십자가가 바로 나오잖아요. 근데 이 상황에서 이제 똥을 먼저 하고 나서 이제 십자가를 진행을 합니다. 요거는 이제 파티의 딜량에 따라서 패턴의 순서가 좀 바뀔 수 있다는 점을 꼭 생각을 하셔야 돼요. 똥이 떨어진 이후에 십자가가 나올 수 있다라는 거 꼭 생각을 하시고요. 그리고 이렇게 이제 십자가로 가르는 패턴이 나왔을 때 또 생각하셔야 되는 게 뭐냐면, 못 들어오는 경우의 수가 있잖아요. 그렇게 되면 이제 치유가 죽은 사람을 살리게 되면 치유 본인한테 오거든요. 그걸 생각하시고, 그 다음 이거는 이제 이 패턴 유도를 해가지고 심연의 포식자를 잡아주시면 됩니다. 거의 끝에 왔을 때 회피를 하거나 막기를 해주시면 되고요. 혹은 무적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와중에 폭탄을 지금 연달아 받아주는 모습이고요.
여기까지 하게 되면 진행을 하실 수가 있고, 지금이 장판이 깔려있는 상태라서 외부에서 조금 딜을 하기 위해서 온 상황이고, 지금은 이제 어글자가 제가 됐죠. 시침 패턴. 외곽으로 간 다음에 하면 쉽게 쉽게 하실 수 있으십니다. 그리고 외곽으로 좀 끌어내려고 하는 모습이에요. 장판이 한번 폭탄이 터지고 나서 장판이 또 커지거든요. 네, 이렇게 밖으로 빼낸 다음에 지금 딜하는 모습입니다. 항상 생각을 하셔야 되는 게 뭐냐면 패턴은 일정하게 나오는데 좀 변수가 있는 게 뭐냐면 폭탄 관리가 중요해요. 네, 이런 식으로 폭탄을 좀 옮겨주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그리고 이제 장판을, 똥장판을 저렇게 관리를 하면 좋기는 한데 어쩔 수 없는 경우가 있어가지고 네, 요렇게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빠르게 말씀을 드리면 감이 안 잡히실 수 있기 때문에 제가 패턴을 좀 분리를 시켜놨습니다. 여러분들이 계속적으로 보시면서 확인을 하실 수 있게, 처음에 입장을 하면 시작되는 패턴이기 때문에 외워두시면 편합니다. 우선은 검기를 날리고 그 다음에 두 번의 휘두르기가 진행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의 십자가 패턴이 진행이 되고요. 그리고 이제 강공격 같은 경우에는 보시면 어느 정도의 시간이 걸리잖아요. 이렇게 강공격 한 번 하고 두 번 때리거든요. 강공격만 안 맞는다라는 느낌으로 가주시면 좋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의 십자가 패턴이 나오게 된다라는 거. 이때도 막기가 통하고 회피가 통한다라는 거 생각해 주시면 좋고요. 그 다음으로는 이제 공중으로 텔포 후에 후방 공격입니다. 이게 순간적으로 텔포를 하기 때문에 반응을 하기가 좀 힘드실 수가 있는데 후방에 있는 사람을 때리는 그런 패턴이다 라고 보시면 돼요. 네, 이렇게 해서 이제 모션이 어느 정도는 있기 때문에 해당자는 회피나 막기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시계의 시침 패턴입니다. 요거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해당자 같은 경우에는 앞에서 하고 이걸 회피로 하려고 하면 힘들어요. 아까 전에 제가 보여드렸다시피 그냥 천천히 들어가도 상관이 없거든요. 그냥 뒤쪽으로 쭉 가신 다음에 그 다음에 빠져주시면 됩니다. 여기서는 크게 이제 데미지를 넣으실 생각을 하는 것보다 패턴을 이제 완벽하게 피한다는 생각으로 진행하시면 좋으세요. 그래서 나머지 인원들은 6시에 마련이 된 무조건 안전구역. 나중에 후에 패턴이 나오게 된다 하더라도 6시로 나오기 때문에 꼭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다음으로는 이제 폭탄 패턴입니다. 폭탄이 진행이 되는 거는 요게 끝나면 이제 폭탄이 진행이 돼요. 바로. 네, 지금 보라색 기운을 모아서 한 명한테 어그를 붙이고 이거는 랜덤합니다. 이상적으로 따지게 되면 근거리 딜러가 이제 두 개에서 왔다 갔다 혹은 원거리 딜러가 두 개에서 왔다 갔다 하시면 좋고요. 치유성과 원거리 딜러. 숙련 파티 같은 경우에는 원거리 딜러가 진행을 합니다. 왜냐하면 근거리 같은 경우에는 패턴을 맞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 근거리가 조금 더 편안하게 진행을 할 수가 있거든요. 숙련이 되지 않는다라고 하면 누구든 콜을 해서 무조건 이 폭탄을 받아주셔야 돼요. 빨간색 링 패턴 같은 경우에는 그냥 모이시면 되고, 주의하셔야 되는 거는 링 패턴이 끝나고 나서 강공격이 나와 있어요. 지금 보시면 이제 강공격 준비를 하고 있잖아요. 저라면 막기를 하거나 아니면 뒤로 회피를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십자가 패턴이 나오고 나서 분리가 된 다음에 한 사람이 다른 구역에 있는데 이 패턴이 진행이 되잖아요. 그러면 서로 콜을 해준 다음에 점프로 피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두 번 공격 후에 이제 텔포 공격 하는 거 보여주고 있고요.
요거는 마찬가지로 후방에 있는 사람을 좀 때리는 느낌이 있죠. 그러니까 이제 바로 반응하셔가지고 이제 후방에서 앞쪽으로 오시는 모습이고요. 근데 이거는 크게 어려운 패턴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막기가 가능하고 요거 첫 번째 원 그리고 두 번째 원에서 왔다 갔다만 하셔도 그렇게까지 어렵지가 않아가지고 차라리 오히려 보스 쪽에 가까이 있으시는 게 훨씬 피하기가 쉬우실 거예요. 오히려 2번, 3번에서 왔다 갔다 하는 것보다 1번, 2번에서 왔다 갔다 하시면 되고, 이게 어차피 돌아가는 패턴이기 때문에 다 같이 모여가지고 뺑글뺑글 같이 돌아가시면 됩니다. 그럼 크게 어렵지 않게 진행을 하실 수가 있으시고, 이때 폭탄의 타이밍도 보통은 요때 옮길 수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감안을 하시고 진행하시면 돼요. 그리고 이제 데미지에 따라서 이렇게 똥 패턴이 나올 수 있다라는 점 보시면 됩니다. 제일 중요한 거는 이때 좀 많이 터지시게 되는데 뭐냐면 이 패턴 또 맞을 대로 맞고, 그 다음에 폭탄을 못 옮겨가지고 폭탄에서도 터지고, 아니면 폭탄의 어글자가 죽어서 또 터집니다. 그래서 이걸 충분히 인지를 하시고 플레이를 하시게 되면 훨씬 더 편하게 진행하실 거예요. 다음에는 십자가 가르기 패턴입니다. 웬만하면 이 패턴 다음에 십자가가 나오게 되는데 안 나오는 경우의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이제 이거는 체력에 대해서 조금 반응한 느낌이고요. 데미지를 좀 못 넣게 된다라고 하면 요게 바로 안 나올 수 있는데, 그러면 아까 전에 위에 설명한 패턴들이 나올 수 있다라는 거. 그리고 이제 십자가를 가릴 때 만약에 아군 위치로 못 오게 되면 죽어도 상관없고, 아니면 무적을 쓰고 넘어오셔도 상관은 없으십니다. 어찌됐든 간에 치유성 있는 대로 모여주셔야 되고요. 치유성이 죽은 사람들을 살리게 되면 다 일로 오기 때문에 다 모이실 수가 있으세요. 네, 우선은 폭탄 주고 그 다음에 점프하고요. 굳이 안 모여 있어도 되긴 하는데 어차피 크게 뭐 어려운 패턴 아니기 때문에 회피를 하셔서 빠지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근접이 있으면 평타 두 번, 그리고 모여 있으면 또 조심하셔야 되는 게 뭐냐 하면 이게 떨어질 수도 있습니다. 이 외곽으로 하면 낙사기 때문에 절대 떨어지시면 안 되시고요. 네, 이렇게 해서 똥 패턴을 지나시면 됩니다. 똥 패턴 이렇게 유도를 한 다음에는 이제 좁은 구역에서 이제 패턴이 나오게 되고, 피통이 어느 정도 따르게 되면 레이저 패턴이 나오게 됩니다. 이거 큰 원을 피하려고 하지 마시고 작은 원 쪽에서 피하려고 하시면 좋으세요. 이거는 이제 쭉 가름해서 오는 패턴이고, 얘는 이제 한 번 휘두르는 거기 때문에 막기나 회피로 하시면 되고, 원거리 같은 경우에는 멀리서 그냥 딜을 해버리면 됩니다. 이때 조심하셔야 되는 거는 깔려놓은 똥을 피하는 거. 네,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똑같이 좁은 곳에서 이렇게 빨간 링 모여있는 패턴을 진행을 하셔야 된다라는 거. 그 와중에 또 십자가 나올 수 있습니다. 충분히 생각하시고, 이때도 중요하게 생각하셔야 되는 게 뭐냐면 이제 폭탄. 그리고 살성분들은 조심하셔야 되는 게 뭐냐면 본인이 폭탄을 달고 있는데 접근기를 써버리게 되면 뒤쪽으로 가게 되거든요. 이거를 정말 조심을 하셔야 돼요. 오히려 트롤이 돼버릴 수가 있다. 그 다음에 이제 위에 말씀드렸던 패턴이 반복적으로 나오게 됩니다. 그게 시계가 되든 아니면 똥이 되든 언제든지 나올 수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이거는 1넴이든 2넴이든 동일하게 패턴이 어느 정도 진행을 하면 전에 나왔던 패턴은 언제든지 나올 수 있다 생각하시면 돼요. 시계 시침 패턴 6시로 가시면 되죠. 이것도 제가 어글자였지만 그냥 침착하게 여러분들 걸으시면 충분하게 이렇게 가실 수가 있으세요. 제가 어글자인데 완전 반대였잖아요. 그래서 이제 6시 방향에서 딜을 하시면 좋고요.
그냥 걸어가가지고 마지막에 그냥 속 회피도 안 하고 걸어가면 됩니다. 다만 이럴 때 조심하셔야 되는 건 뭐냐면 장판이 깔려 있잖아요. 폭탄이 터진 상황입니다. 요거는 피해서 진행을 해주신다는 거. 그 다음에는 일자 유도를 해가지고 뒤에 몬스터를 잡아주셔야 되고요. 이거는 막기, 무적, 회피 전부 다 하셔가지고 최대한 피해 없이 클리어를 좀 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진행하실 때 죽어버리게 되면 보상을 받지를 못하거든요. 그래서 클리어가 확실하다라고 하면 무조건 부활을 하시거나 아니면 분배 자체를 주사위로 하셔가지고 각자에 해당하는 상자만 입찰을 하시고 나머지는 포기를 눌러주시면 돼요. 네, 이렇게 하면 이제 모든 패턴에 대한 설명 끝났습니다. 그리고 원거리 시점으로 한번 쭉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근거리도 보여드렸기 때문에. 네, 이렇게 하면 보통 이제 근거리가 있으면 근거리한테 패턴이 다 가기 때문에 원거리가 편안하게 딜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정말 쉽게 좀 플레이를 할 수가 있습니다. 오히려 근거리가 없는 게 1렘은 더 힘들어요. 네, 텔포 한 다음에 뒤쪽에서 때려줬고요. 그 다음 시기에 시침 패턴 멀리 갔다가 뒤에서 그냥 하면 걸어도 들어와진다. 그 다음에 폭탄 해당자가 지금 빈님이죠. 이렇게 들어가게 됐고, 그 다음에 이제 빨간 원 패턴, 이거는 아까 전에 강공이 아프다고 피드백이 와가지고 그냥 원거리에서 진행한 겁니다. 특히나 이제 원거리 딜러가 좀 아파할 수 있어가지고 이번에 중거리로 한번 실험해봤고요. 폭탄이 이제는 이제 12시 다 됐기 때문에 꼭 5, 4, 3, 2, 1 같이 디코로 말씀해 주시는 걸 추천드려요. 그 다음 사방 패턴 나오게 되고요. 오히려 근접해서 하시는 게 훨씬 더 좋으시다라는 거. 그리고 어글자는 본인의 어글자라고 꼭 말해주셔가지고 이제 마지막 원 요렇게 나왔을 때는 무조건 가까이 와주셔야 됩니다. 네, 요렇게 해서 그 다음에 똥 패턴 외곽으로 좀 하려고 했는데 조금 늦었던 상황이고요. 그 다음 멀리 있으면 이렇게 검기가 들어오게 됩니다. 그리고 폭탄에 대한 콜이 나왔기 때문에 가가지고 받아주려고 하고 있고요. 이제 3, 2, 1 해서 받아줘야 돼요. 네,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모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괜히 딜하려 하지 말고 회피하면 또 이렇게 할 수 있기 때문에, 그 다음에 평타 두 번, 어글자가 근딜이었기 때문에, 그 다음 똥 패턴으로 했기 때문에 모이라고 말씀드렸었고요. 요거는 원래는 더 안쪽에서 모였어야 되는데 어찌됐든 간에 요런 느낌으로. 그 다음 폭탄을 무조건 받아야 됩니다. 폭탄을 받고 제가 받고 이제 모여지고요. 그 다음 강공은 최대 안 맞게, 그리고 폭탄을 들고 있으면 지속 데미지가 들어오기 때문에 이때도 이제 치유성만이 좀 신경을 써주시면 너무 좋으세요. 네, 요렇게 쭉 해서 다시 원형 링 패턴 언제든지 나올 수 있다. 후반 가면 이제 피통에 따라서 패턴이 바로바로 나올 수 있기 때문에, 그 다음 폭탄부터 지금은 저는 케어를 해주고 있는 겁니다. 딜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 딜을 하면 좋긴 한데 폭탄을 받는 게 더 중요해요. 네, 지금 폭탄 받았죠.
그래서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타이밍 맞춰서 회피. 이럴 때는 보스몹을 가로질러서 오셔도 됩니다. 마지막 하나가 안 돼 있어가지고 보스한테 약간 버프가 들어가는 개념인 것 같더라고요. 이렇게 해서 시침 하고 쭉 딜. 폭탄이 가장 중요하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폭탄이 안 죽게 에너지 관리가 좀 필요하다라는 개념으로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보시게 되면 이렇게 원형으로 이제 퍼지는 패턴 존재한다라는 거. 이게 패턴이 계속적으로 또 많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또 생각을 해주셔야 됩니다. 다음은 이네입니다. 이 파티 같은 경우에도 이제 all 원거리로 하실 필요까지는 없기는 해요. 왜냐하면 낫을 소환하는 게 있는데 그게 근접에 있으면 그게 발동이 되지 않거든요. 그래서 낫의 개수를 좀 줄일 수가 있어서 근거리를 넣으면 좋다긴 한데 기본적으로 원거리가 좀 유리하긴 합니다. 그리고 이 숨바꼭질 패턴에서는 궁성이 압도적으로 좋습니다. 파괴의 악령이 2타, 공포의 악령이 8타로 부서지기 때문에 이네임드 파티는 궁성을 거의 필수로 넣으면 될 정도로 압도적으로 패턴 파괴가 쉬워요. 해당 부분이 추가 패치가 없다라고 하면 궁성이 고정일 정도로 편해집니다. 이제 패턴의 순서는 딜에 따라 달라질 수 있고요. 마찬가지로 이제 이넴에서도 치유성이 정말 중요하기 때문에 딜은 적게 넣어도 안전하게 하는 것이 중요하다. 이제 캐투를 때리게 되면 이제 평타를 이렇게 한번 치죠. 그 다음에 이제 순간이동해서 까올리는 거 두 번. 그 다음에 이제 두 번, 두 번의 평타. 그래서 원거리 딜러 같은 경우에는 편하게 딜을 하는 게 사실이긴 합니다. 그리고 이제 6시 방향으로 항상 준비를 하셔야 됩니다. 6시 방향에 숨바꼭질 패턴이 나오게 되죠. 이게 지금 보시게 되면 파괴 악령 2방, 공포의 악령 8방이라서 빨리 안 잡혀요. 이거는 타수로 잡아야 되는 몬스터고요. 궁성이 압도적으로 해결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6시에서 치유성이랑 궁성은 한 파티를 해가지고 한 방향을 쭉 시계 방향으로, 다른 파티는 시계 반대 방향으로 진행을 하시면 좋고요. 궁성이 여유가 있다라고 하면 굳이 6시가 아닌 5시나 7시부터 시작해서 더 많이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네, 요게 패턴이 끝나게 되면 이제 여기서 이제 치유의 기능을 깔거나 이전에 유스티엘을 쓰셔가지고 좀 데미지를 덜 받게 Q 난사 해주시면 됩니다. 저게 두 번째 나올 때도 설명을 드리겠지만, 그리고 이제 요 패턴이 나올 때 보통은 레이저가 많이 나오거든요. 레이저는 보고 피하시면 됩니다. 마찬가지로 이렇게 사방으로 나오는 줄 패턴도 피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소리 없이 내려와 소멸해라 라는 거는 구슬이 생성하게 되고, 이거를 이제 드셔주시면 됩니다. 먹지 않고 땅에 닿게 되면 폭파하게 되고 데미지가 전체 데미지 들어갑니다. 그리고 아까 전에 돌진해가지고 하게 되면 원형 링 패턴 점프해 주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심한가의 숨바꼭질이다. 네, 이렇게 하면 6시로 다시 오셔서 다시 스타트하는 겁니다. 이 악령이 중앙에 가거나 혹은 뒤에 따라오는 저 빗무리에 닿게 되면 공포가 걸리게 되고, 공포가 걸리게 되면 이런 이제 똥 패턴 같은 경우에도 위에서 떨어지는 것도 걸리게 되면 이제 공포가 걸리고, 이게 보고 안 보고 패턴입니다. 요거를 하기가 힘들어져요. 빨간색 원은 보고 파란색 원은 안 보고, 보고죠.
이것도 천천히 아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요렇게 이제 치유의 기운 깔고 마지막에 반피 정도 됐을 때 이제 3번 꾹 눌러서 풀 차징으로 써주죠. 네, 요렇게 쭉 하시게 되면 그 다음에 레이저 피해 주시고요. 돌진을 한 다음에 한번 찍고 원형 링입니다. 찍으면 원형 링이에요. 찍는 것 자체가 이 외곽에 찍어버리게 되면 링이 안 나오긴 하는데 안 보고 보고 안 보고죠. 요거를 해주시고 이 중앙으로 와주셔야 돼요. 이 중앙으로 오는 것 자체가 조금 힘들어서 죽는 경우가 좀 많습니다. 네, 부활을 해주는 모습이고요. 이게 그리고 요렇게 그로기에다가도 무조건 구슬부터 클리어를 하셔야 돼요. 저기 눈 가운데로 살 수 있는 곳이 나오기 때문에 눈이랑 좀 가까이에서 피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널 구할 영혼이 있으니까 여기서 이제 공팟이 가장 많이 깨져요. 이 석을 깨게 되면 물결이 퍼지잖아요. 여기가 무적이 되는 겁니다. 깨는 사람이 4초입니다. 네, 이렇게 해서 이제 천천히 4초를 기다렸다가 깨주는 모습입니다. 네, 이렇게 해서 무적을 하고 지금 부활 쿨이기 때문에 좀 기다립니다. 나머지 다 죽었죠? 치유성이 여기서 이제 이 무적을 받는 거를 선택을 해줘야 되고요. 나머지 반대쪽에서 해도 진행해도 상관없는데 공팟에서는 그게 좀 쉽지가 않더라고요. 네, 하고 점프 준비합니다. 요럴 때는 딜을 할 필요도 없어요. 안 보고 보고 안 보고 안 보고 그 다음 원형 네, 들어가 주시면 되고요. 들어가는 게 힘드실 거예요. 그래서 이제 방어력이 좀 나오면 좋습니다. 아니면 무적을 쓰셔도 되고요. 이때는 혼자 남았는데 그냥 여기서 무적을 쓸까도 했는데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무적은 안 썼습니다. 위험할 것 같으면 무적을 쓰시면 돼요. 치유성은 기다렸다가 무적 쓴 다음에 부활이에요. 왜냐하면 찍는 패턴이 나왔을 때 이게 취소도 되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치유성만 살아있으면 이 던전 같은 경우에는 무조건 깨실 수가 있으세요. 사실상 요 패턴이 끝나고 살렸는데도 못 깨면 이거는 사실 딜러들이 조금 더 집중을 해야 되는 모습입니다. 링 패턴 점프 준비하죠. 그리고 힐러는 그리고 원거리 딜러분들은 항상 생각을 하셔야 되는 게 조금 사방팔방으로 흩어져 있지 않기. 오히려 이제 근딜이 한 명이 있으면 좋은 게 힐을 넣기가 편하기 때문에 원거리 같은 경우는 사방팔방으로 퍼져가지고 힐을 받지를 못해가지고 피 관리가 안 되는 모습이긴 하거든요. 처음에 패턴 같은 경우에는 처음에 휘두르죠. 그 다음에 텔포 한 다음에 공격 두 번입니다. 처음 패턴은 똑같아요. 그리고 피 관리가 안 되는 패턴이 이 패턴이요. 뱅글뱅글 반원 2의 패턴입니다. 요거는 조금 더 중요하기 때문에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게 되면 낫을 위로 올린 다음에 뺑글뺑글 돌리죠. 그 다음에 오른쪽에 반원입니다. 보스 기준으로. 그 다음에 한 번 더 해요. 뺑글뺑글 낫을 돌린 다음에 보스 기준으로 왼쪽으로 한 번 더를 합니다. 여기가 데미지가 좀 많이 따르거든요. 그리고 맞으면 출혈까지도 걸려요. 이렇게 출혈이 걸렸을 때는 이제 치유 물약을 통해 가지고 이 출혈을 없애주셔야 됩니다. 아파요, 이거. 그래서 생각하셔야 되는 게 이제 낫을 올린 다음에 뱅글뱅글 돌리면 오른쪽을 먼저 한다라는 거. 그리고 이제 그 다음에는 다시 한번 뱅글뱅글 돌리고 왼쪽을 이렇게 반원 패턴이 나온다라는 거. 오히려 어차피 원거리 딜러들이 크게 맞을 패턴이 없기 때문에 조금은 가까이에서 딜을 해주는 게 피하기가 오히려 더 쉽습니다. 이거는 보스랑 가까울수록 피하기가 더 쉬워요. 혹은 이제 뱅글뱅글이 나오게 되면 뒤로 확 빠지는 준비를 하시던가, 네, 타이밍 맞춰서 회피를 하시던가 그렇게 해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숨바꼭질 패턴입니다. 레이저 패턴이 같이 나올 수가 있고요. 이게 보스가 숨바꼭질 멘트를 하면 미니맵 기준에서 6시로 다 준비를 하셔야 됩니다. 파괴 악령은 2타, 그 다음에 공포 악령은 8타. 요렇게 해서 이제 6시부터 시작하는 이 빗무리에 닿게 되면 공포에 걸려요. 그래서 최대한 궁성은 초반에 시작한 시점에서 좀 많이 깨주고 간다라는 느낌으로 가주시면 좋아요. 그래서 얘들을 처리를 못하고 빗무리에 닿으면 공포가 걸리게 되고, 공포가 걸렸을 때 이제 메두사 패턴, 보고 안 보고 패턴이 나오게 되면 난리 난다라는 거. 그래서 보통은 평타가 느린 직업이 치유성이기 때문에 치유성이랑 궁성이랑 이제 한 팀이 되고, 나머지 딜러 한 팀이 두 팀으로 반반 갈라서 6시부터 양쪽으로 펼쳐지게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패턴이 끝나게 되면 마지막에는 이제 중앙으로 달려주셔야 되고요. 중앙에 가서 유스티엘의 권능이나 아니면 치유의 기운을 깔아주시게 되면 조금 더 에너지 유지가 좋게 됩니다. 다음으로는 아까 전에 보셨던 돌진을 하게 되면 무조건 링 패턴까지 이어져요. 돌진을 하고 그 다음에 점프를 한 다음에 링 패턴입니다. 돌진하고 그 다음에 점프하고 그 다음에 링입니다. 네, 이런 식으로 보시면 돼요. 그 다음에 소멸해라 패턴 같은 경우에는 항상 멘트 인지하시고 있으시다가 뒤쪽에 생성이 되면 그 구슬을 드셔주셔야 됩니다. 땅에 닿으면 하나 닿을 때마다 데미지가, 전체 데미지가 들어와요. 그래서 피치 못하는 상황이 발생했다. 치유는 살아야 됩니다. 이때 무적을 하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에요. 다음은 회전 나세 패턴인데요. 근거리가 없으면 이 패턴이 발생을 하고 이게 은근히 이제 거슬려요. 거기에다가 이거는 타겟이 돼가지고 또 부숴줄 수가 있기는 합니다. 그 생각을 하셔가지고 어느 정도 이제 근거리에서 딜할 사람도 좀 필요하다라는 느낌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다른 패턴이랑 같이 나오기 때문에 패턴을 안 맞는, 그리고 평타를 안 맞는 정도에서는 조금 가까이에서 딜을 하시게 되면 이 원형낫이 덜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의 숨바꼭질 패턴입니다. 여기에서는 무조건 이제 보고와 안 보고의 패턴이 나오게 돼요. 빨간색 눈이 달려있는 빨간색 구슬 같은 경우에는 그 방향을 바라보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파란색 구슬은 이렇게 안 보면 돼요. 네, 이렇게 하시면 이제 편안하게 깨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네, 그러면 봐주죠.
그리고 구슬 한 대 최대한 가까이서 해주는 것을 좀 버릇으로 해주시면 좋고, 마찬가지로 중앙으로 달려가가지고 치유의 기능 깔고 힐. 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이게 그 전에는 솔직히 공포에 걸려도 좀 몇 개 놓쳤네, 상관없네, 똥 밟아도 똥이 떨어지는 거 맞아도 이거 가지고 뭐 쉽네라고 하실 수 있는데, 문제가 이 메두사 패턴, 보고 안 보고 패턴에서 변수가 발생을 합니다. 그래서 사방 줄 패턴 같은 경우는 레이저랑 같이 나오게 되는데 이건 보고 피하시면 됩니다. 마찬가지로 소멸해라 패턴 다시 한번 나오는데, 이게 줄 패턴, 레이저 패턴과 이제 동시에 나오게 되는 거, 구슬 나오고 있고 레이저 하는 거 생각을 하고, 그래도 구슬이 전체 데미지이기 때문에 구슬 위주로. 그리고 이제 무적 패턴이라고 속칭 불리는데 널 구할 영혼이 있을까 패턴이거든요. 이게 빨간색의 장판이 보이시죠? 이게 좀 범위가 좀 넓거든요. 기준이 뭐냐면 캐릭터마다의 기준으로 이렇게 부채꼴로 펼쳐지게 됩니다. 그래서 치유가 먹을 석을 남기게 하기 위해서 공팟에서는 그냥 다 죽어라고 하는 경우도 있는데, 자신 있으시고 숙련이라고 하면 6시로 한 군데 모여 있다가 치유는 9시로, 나머지 딜러는 천천히 이제 3시 방향으로 가시면 돼요. 너무 빨리 갈 필요가 없습니다. 가까이 가서 깨야지만 원형으로 이렇게 물결이 퍼지잖아요. 여기가 무적이 되는 겁니다. 깨는 사람이 요렇게, 깨는 사람이 요렇게. 그래서 급하게 하실 필요가 전혀 없다. 4초의 무적을 제공을 하기 때문에. 그리고 보고 안 보고의 패턴. 그리고 마지막에 이 데미지 들어오는 것 자체가 이게 회피로도 피할 수 있을 것 같기도 하거든요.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보고 안 보고 패턴은 피통이 어느 정도 떨어진다면 언제든지 나올 수 있다. 안 보고 보고 안 보고. 네, 요렇게 하고 항상 이제 구슬의 중앙에 요렇게 원형이 안전지역이 생겨날 수 있다라는 거. 그래서 이거를 하면서 약간 구슬 쪽으로 가셔야 되긴 해요. 이게 조금 힘들긴 합니다. 네, 이렇게 여러분들이 유일 팔찌, 그 다음 영웅 팔찌를 얻을 수 있는 상자 4개까지도 얻을 수 있는 루드라 1넴, 2넴에 대한 공략이었고요. 이거는 여러분들이 보실 수 있고 항상 참고하실 수 있게 시트를 댓글 고정으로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1넴, 2넴에 대한 공략이었고요. 마지막 3넴 보스에 대한 공략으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아이온2를 하실 때 재미있게 놀 수 있는 정보 톡방을 만들어 놨으니까 톡방에 들어오셔서 재미있게 이야기 나누시면서 게임 같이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